2023년의 1월 둘째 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읽어 갑니다. 오늘 창세기 2장 그리고 마태복음 2장 에스라 2장 사도행전 2장 말씀을 읽을 거예요. 오늘 먼저 사도행전 말씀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니. 여러분 오순절은 다 익히 알고 계시지만 한번더 설명을 하죠. 오순절은 50순이라는 게 10, 을 의미해요. 그래서 오순은 51일째 되는 날. 그래서 우리는 77절이라고 말해요. 7 7 7 1 7일이 7번이면 49. 그다음 날 만난 날이 5 0일이니까 77절이라 그러기도 하죠. 혹은 성경에는 맥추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맥추절이라는 말은 보리 추수 하는 것 맥이라는게 보리맥자잖아요 그래서 보리를 추수하고 난 다음에 지키는 절기였어요자 이것이 오순절인데 그래서 6월절 지키고 난 다음부터 50일째 되는 날 그게 오순절입니다 이제 오순절에 대한 이해는 거의 다 되셨죠 호린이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 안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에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되이냐 우리는 바데인과 메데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카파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부르기아와 밤빌리아애굽과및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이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드디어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가 시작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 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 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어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성은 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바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묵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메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그렇죠? 주님이 생명이신데 어떻게 사망에 묶여 있겠어요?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분이신데요. 25절 다윗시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 우편에 계셔서 여러분의 삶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분이에요. 그분 놓치시면 흔들리는 하루가 될 거예요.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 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이 일에 증인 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발등상이라는 단어는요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거그 발판을 의미해요 그래서 발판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누가 발을 그게 얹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발에 눌리는 거죠. 그래서 복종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원수가 내 발등상이 된다는 얘기는 원수를 밟고 있게 되어서 이기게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폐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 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주님 앞에 되돌아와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가장 좋은 선물을 받게 됩니다. 구원과 기쁨과 위로 선물을 받게 되죠. 43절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에스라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2장이요. 어제 제가 에스라서는 1차 귀환자의 이야기가 6장까지 담겨있고요. 에스라의 이야기가 7장부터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1차 포로 귀환자들의 이야기들이 담겨있고 명단이 또한 나와있어요. 이것은요. 느헤미아 7장에 1차 귀환자의 명단이 있는데 그것과 거의 동일해요. 자 오늘 읽어보실게요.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느훔과 바나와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방금 읽은 2절에 등장한 인물들은 아마도 리드들 같죠, 지도자들 같단 말이죠. 자, 삼절부터 시작합니다. 바로스자손이 2 1 7 2 명이요, 스바데아자손이 3 7 2 명이요, 아라자손이 7 7 5 명이요, 바핫 모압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자손이 2 8 1 2 명이요, 엘람자손이 1 2 5오 명이요, 사도자손이 9 4 5 명이요, 사게자손이 7 6 0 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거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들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급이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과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 자손들은 살롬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자손과 하수바자손과 탑바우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하자손과 바돈자손과 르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악굽자손과 하갑자손과 사물레자손과 하난자손과 깃델자손과 가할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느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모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벨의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킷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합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봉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던 자. 우림과 둠밈 뭔지 아시죠? 대제사장의 흉패 속에 넣어 두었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판단할 때 사용되었던 물건 같아요. 자, 64절 읽겠습니다. 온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낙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는 금고에 들이니 금이 6만 천 달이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라. 창세기 2장으로 넘어갈까요? 천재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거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늘 들어왔던 말씀이죠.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 호흡을 받은 존재예요. 영혼이 있다는 말이죠. 동물과 같지 않고요, 그 어떤 것과 구별되죠. 하나님의 생기를 받은 존재들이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쿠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이라 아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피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름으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남자에게서 최하였으니 여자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것은 히브리어를 보면 금방 이해가 돼요. 남자를 이시 그러거든요. 이시 근데 여자를 이샤 그럽니다. 이렇게 거기에서 나온 것 같죠? 이시 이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그렇게 남자라는 이시라는 말에서 여자 이샤라는 것으로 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할 게 있어요. 우리 여성분들에게 사실은 뭐, 남자도 마찬가지죠. 이샤라는 단어의 뜻은요, 특별히 부드러운, 부드럽다라는 의미와 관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생명을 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은 부드러움이에요. 우리도 남자든 여자든 누군가를 살리려면 부드러워야 한다. 이게 이샤라는 것의 의미일지도 몰라요. 마태복음 2장 읽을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석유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착 끄던 내게 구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해로 세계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다시 한번 지난 성탄절 메시지를 떠올리시죠. 다스리는 자가 우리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마음대로 주무르시기 위하여 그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분이 다스시는 그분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먹여 주시는 목자라는 거예요. 자. 13절 읽어 갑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애굽에서 불렀다. 내 아들을 불렀다. 이것은요, 호세아서 11장에 나오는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시겠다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 그 얘기죠. 16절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산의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 졌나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르라 아멘 여러분 나사렛이란 동네는요 아주 조그마한 동네예요 알려지지도 않은 이름 없는 곳이죠. 그래서 나사렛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때는요, 버림받은 사람, 멸시와 천대의 어떤 계층의 사람, 그런 것을 의미해요. 주님이 그렇게 계시다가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사실은 유대인의 왕이신데, 그는 그렇게 늘 취급받았죠. 그래서 나사렛 사람이라 칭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구역 말씀은요. 1월 한 달은 잠문을 하루에 한 장씩 읽어 갈 거예요. 오늘 2일이니까 2장을 읽는데 1장부터 읽어서 2장까지 가고요. 내일부터는 하루에 한 장씩 잠문을잠문은 31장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묵상하면서 자문을 읽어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주와 함께 화이팅! 자! 삼원 말씀 오늘 1 장과 2장 읽어갈게요. 그 중에 한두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 하루 또 묵상하도록 하죠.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삼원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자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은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소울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 이게 끊을 그들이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할 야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자의 길은 다 이러하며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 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펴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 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없인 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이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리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오직 주님의 말을 듣는 자는 평안을 누리게 되고 두려움 없이 안전할 거다. 2장으로 넘어갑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폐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홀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 얘기는 소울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기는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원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8절의 단어 하나를 여러분에게 읽어 드릴게요. 8절에는요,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지혜의 말씀을 자꾸 듣기를 원하시는 이유는요, 여러분과 저의 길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보호되고 돌보아 주시기 위함이다. 그 얘기예요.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샤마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특별히 지켜 무언가를 감시하듯이 정확하게 살피시고 돌보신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길을 정말 감시하듯이 하나도 어김이 없도록 지켜주신다. 돌보아주신다. 필요를 적절하게 채워주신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도 이 말씀 그 지혜, 우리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해 화이팅!